제가 이번 시간에는 저희 집 근처 문구점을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 네. 21,800원 들었고요. 네, 21,800원 들었는데 일단 예샷, 저 요새 후기를 많이 찍은 것 같아요. 예샷, 소샷, 내지사, 맞나? 네, 내지 구입했네요. 그리고 샷. 이건 일단은 그 생크림인데 깍지 이런 데다 그냥 넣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데 이거 제가 샀어요. 이거 되게 그 생크림 만들기도 귀찮고 해가지고 이걸로 샀는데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돌려보면 이렇게 될 수 없고 이렇게 쭉 떠서 만들 수도 있지만 깍지 이렇게 짤줄 이렇게 꾹 떠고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안 뜯어봤어요. 중요한 거는 뜯어보고 싶었지만 잠시만요. 네, 뜯어볼까요? 오, 깔끔하게 뜯어지네요. 한번 종이다 싸볼까요? 오, 생크림 같다. 생크림 같아요. 생크림이야, 대박. 완전 생크림이에요. 보시면 완전 생크림. 대박. 천상 생크림이야. 이거는 이렇게 하나 4개 샀다고 했죠? 제가 요건 미니 모데나인데 모데나 화이트예요. 당연하지만 음식 토핑 만들 때, 그릇 만들 때, 그럴 때 면발 만들 때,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거 일본 거잖아요. 그리고 모데나 소프트가 아니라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거는 8,000원. 아까 생크림도 8,000원. 엄마야, 이거 제가 이거 진짜 잘 떨어져요. 미니어처 요리국 세트. 뒤에 보시면 이렇게 그릇 세트 구성품이 있는데 저는 꽃 모양 접시 샀어요. 이거는 4,000원이, 1,000원이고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거 아빠나 제가 산 게 아니고 저희 아빠가 알바를 하시는데 거기 사장님이 사주셨어요. 21,800원인데 네, 되게 감사해요. 그 사장님한테. 와, 되게 예쁘네요. 이거 그릇인데 여기에 뭐 이렇게 리본처럼 생긴 게 있어요. 뭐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냥 사실적으로 표현이 돼 있는데 이거 일단 포크 2개, 숟가락 2개, 집게, 집게, 국자. 요거 빼고 요거는 교환할 때 줘야겠다. 이것도 칼로 한번 해볼까요? 원래 그냥 손으로 뜯는 거입니다. 파였어. 어떡해. 이렇게 뜯어주세요. 요거는 제가 따로 뜯도록 할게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 그릇 4개. 그릇은 잘 뜯어지네요. 돌려서 이렇게 딱 뜯으면 돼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뭐, 꽃무늬 접시 되게 예뻐요. 근데 얘가 얘를 어디다 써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뭐 도넛 같은 거 이렇게 올리면 되려나? 이렇게 그릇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따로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가요? 네, 마지막이네요, 벌써. 잠시만요. 네, 이번에 여기 앞에 보이는 이아코 풀점처럼 생긴 이아코 화이트 수지 점토 7,000원으로 구입했어요. 7,000원으로. 이아코 화이트 수지 점토는 이아코 풀점이 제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뭐라 해야 되지? 그게 제가 거의 다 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져볼게요. 잠시만요.
풀점이 진짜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대박 작죠? 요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요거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한번 만져볼게요. 아까 말한 대로. 오! 별로 안 끈적거려. 대박. 예상보다 되게 안 끈적거리고요. 나 안 끈적거려요. 대박. 천정 같아. 이게 대박이에요. 어떡해. 어떡해. 이런 게 나한테 있다니 완전 영광이야. 어떡해. 짱 좋아. 어떡해. 너무 좋아요. 이거 물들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좀 다 된 거 아니야? 예쁘게 나올 텐데. 아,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좀 만지작거리고 있어야겠다. 근데 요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좀 도움이 되시려나? 이거 0.1mm의 표현까지 가능한 탄성까지 갖춘 최고급 수지점토래요. 토핑 미니어처뿐만 아니라 꽃, 접시 등 얇고 미세한 작품을 표현하기 매우 우수해요. 같이 다 보였죠? 그치네. 엄마야. 어떡해. 아, 이거 왜 안 벌려지는 게. 이렇게 됐다 넣어줬어요. 진짜 이거 강추도 돼요. 거의 다 8,000원, 7,000원, 1,000원. 아, 진짜 이거 좀 늦게 굳을 것 같아요. 아, 빨리 굳으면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잘 모르겠네요. 벌써 조금 굳었어요. 이렇게 빨리 굳으면 되게 좋죠. 작업할 때 빨리 해야 되긴 하지만 빨리 굳으면 빨리 이렇게 어쩌저쩌 할 수 있고 되게 좋아요. 아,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벌써 굳었잖아요. 짱 좋아. 근데 이렇게 재미로 이렇게 만지작거리실 때 좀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너무 빨리 굳었고 아까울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 한번 여기서 놀아볼까요? 이게 비닐에 잘라서 놀아볼게요. 한번. 야구 화이트 수지점토를 제가 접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제 문구점에서 이렇게 딱 보자마자 <gasps> 눈알이 휘둥그레지면서 이렇게 <gasps> 하면서 막 다다다다다 달려가고 헐 대박 깍지 뭐 이야구 풀좀 깍지 있었고 뭐 토피감 있었고 뭐 미니 모데나 있었고 뭐 그 뭐라 해야 되지? 피모 폴리머클레이 있었고 뭐 도구들도 있었고 핀셋도 있었고 생크림 제가 산 것도 있었고 풀점도 있었고 아무튼 많았어요. 되게 모데나도 있었고 많았는데 아 맞다, 토핑도 완전 많았어요. 그릇들도 있었어요. 컵 뭐 그런 거 토핑들도 있었나? 아 있었죠? 응, 까먹었어요. 갑자기. 이거 이제 저 버릴게요. 어차피 이렇게 가지고 있어봤자 쓸모가 없어서. 어? 어? 어디 갔지? 잠시만요. 아, 있다. 버릴 것들. 잡것. 아, 그래. 요거는 쓸 거고, 요거 두 개는 버릴게요. 버려, 말아, 버려, 말아. 버려, 말아. 아, 이거 냅둘게요. 그냥 뭐 DP 할 때 이렇게. 아, 너무 요것만 누구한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과감하게 버려. 자, 이제 시작이야. 죄송합니다. 네, 그럼 이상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